22번 우리 해석을 해볼게요. 주제문인데 it turns out that이라고 나와 있으면 뭐뭐라고 드러나다, 뭐뭐임이 밝혀지다 라는 뜻이죠. 자, that절의 주어 살펴볼게요. secret 뒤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묶여야 되죠. 그래서 여기가 동사. 그 다음에 문장 구조를 먼저 살펴보면 not due to, but rather due to인데 due가 생략됐겠죠. 자, 그러면 볼게요. 우리의 extended는 늘어난, 연장된, 된, 그 다음에 lifespan은 수명이죠. 그래서 우리의 최근에 수명이 연장된 것의 그 비결은 무엇 때문이 아니라 유전적인 요소나 아니면은 자연의 선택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relentless 밑에 나왔어요. 끊임없는 이란 뜻입니다. 끊임없는 향상 때문입니다. 근데 어떤 향상이냐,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자, 우리의 전반적인 삶의 기준에 일어난 끊임없는 향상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일단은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수명이 연장이 됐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다? 삶의 기준이 향상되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가 나온 거야. 자, 그래서 보면 우리 의학적인 관점에서 보고 있고요. 동시에 또 삶의 기준이 향상된 관점이 있고요. 게다가 기술의 관점이 있어요. 자, 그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러한 발달들은 nothing less than 되게 중요한 표현이에요. 그야말로 뭐뭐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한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그야말로 다름이 아닌 game changing, 판도를 바꾸는 엄청난 변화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런 변화는 우리 의학적인 그리고 공공의료의 관점에서 보면 이런 변화는 그야말로 판도를 바꾸는 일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요한 질병들, 여기가 주어고요. 이렇게까지 끊어지죠. 그리고 smallpox는 수두야. 그리고 polio는 소아마비. 그리고 measles는 홍역인데요. 이거 용어긴 하지만 생각보다 많이 나오니까 그냥 외워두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근절되었습니다. 백신에 의해서. 여기 지금 eradicate 나와 있죠. 이런 아이들이. 그래서 백신이 나와서 이런 질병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또 삶의 기준이 성취되었는데요. 자, 무엇을 통해서 성취되었냐? 우리의 어떤 교육, 여기 병렬이 되고 있어요. 지금 교육, 그다음에 집, 옛날에 창호지로 아니면 동굴에 살 때 완전히 비 다 들이치고 이랬던 집에서 더 이상 살지 않잖아요. 이렇게 우리 막 춥게 막 달달 떨면서 살진 않잖아. 그다음에 영양, 그리고 이렇게 sanitation system, 요거는 위생이죠. 위생 시스템, 그래서 뭐 하수도라던가 오물 처리라던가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지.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얻어진 삶의 기준의 향상은 여기가 주어야. 그리고 상당히 감소시켜 주었습니다. 여기까지 동사. 그리고 여기가 목적어야. 자, 목적어도 병렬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malnutrition 되게 중요한 단어인데 mal이 들어가 있잖아. 그럼 뭐뭐가 없느냐. 그래서 영양실조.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function 하잖아. 그러면은 작동하지 않는 거야. 오작동. 자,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그래서 mal 들어갔을 때는 뭐뭐가 없다라는 뜻이야. 그리고 infection 감염. 그리고 감염 같은 것들도 없애줬고요. 뭐 이거는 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감염을 없애줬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불필요한 죽음, 아이들이 죽는 일들을 많이 막아주었습니다. 자, 이래서 의학적인 관점에서 있었고 이번에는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자, 이렇게 끊어지네요. 그래서 건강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고안된 기술은 have become available. 자, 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누구에게? 대중들에게도 이용이 가능해졌습니다. 그것이 자, refrigeration 냉장 시설을 통해서든지 음식이 상할 수 있는 아니면 어떤 우리 그 쓰레기 처리를 통해서든지 그래서 이런 것들도 대중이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래서 질병의 요소들을 그 자체로 이런 게 있다라는 것 자체로 제거해 주었습니다. 라고 얘기가 이어지겠죠. 그래서 지금 뭐 여기 계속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변화가 not only affected 영향을 미쳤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먹고 사는 방식에 영향을 미쳤을 뿐만 아니라 또한 무엇에 영향을 미쳤냐? 어떻게 사람들이 살고 죽을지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제 길에서 죽지 않고 이제 병원 가서 그래서 이렇게 치료받다가 이렇게 사망 선고를 받는 일이 많잖아요. 자, 그럼 전체적인 내용은 뭐죠? 자, 여러 가지 요소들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그 수명이 연장되었다 해서 그 요소들에 대해서 살펴봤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선 방법, 위생에 대한 관념을 끌어올릴 방법 아니었고요. 자, 그리고 아이들의 성장에 영양분이 미치는 영향도 아니었죠. 그리고 요소들. 자, 기대 수명이 늘어난데 기여하는 요소들 3번이 돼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자, demand 뭐 수요가 되겠죠. 좀 더 좋은 medical infrastructure는 기반 시설을 병원 같은 거. 그래서 좀 더 나은 기반 시설을 설립할 뭐 수요. 그다음에 요거는 논란, 무엇에 대한 기술이 어떻게 삶을 바꿨는지에 대한 뭐 찬반 논란. 3번으로 정리하면.